십팔 년 전 오늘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경찰 채용 방식이 달라집니다. 바로 남녀 구분 없는 통합 체력 검사, 성평등 채용이라는 긍정적인 평가 속에서도 형평성 논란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과거에는 경찰 시험에 키와 몸무게 제한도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십팔 년 전으로 돌아가 보시죠. 경찰 채용 시 키 몸무게 제한 폐지 이천칠 년 팔월 칠일 기사 헤드라인입니다. 당시엔 남자는 백육십칠 센티미터에 오십칠 킬로그램, 여자는 백오십칠 센티미터에 사십칠 킬로그램 이상이어야만 경찰 시험에 지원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천칠 년 경찰청은 이 기준을 전면 폐지했습니다. 키나 몸무게보다 중요한 건 업무 능력과 체력이라는 판단에서였죠. 십팔 년이 지난 지금 경찰 채용은 또 한 번의 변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도입될 남녀 통합 체력 검사. 신체 조건의 장벽이 사라졌던 것처럼 이번 변화 역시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기회를 주기 위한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뉴스필름이었습니다.